오, 그럼 제가
전국 최초!
최초!
오직 위한!
시민들을 대해서 알고 있을까요?
저희가 발로 뛰겠습니다.
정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청주의 모든 것, everything.
네.
당신이 모르는 것, 알고 싶은 것
청주의 모든 것.
청주 A부터 Z까지.
다 알려드리기 위해서 있는 청주의 사용 설명서.
설명서. 충전하기.
어? 왜 뭔데?
에? 뭐야?
뭐야?
4만 원 했는데 44,000원.
알고 싶은 게 뭐가 있을까요? 우리가 얼마나 청주에 대해서 알고 있을까요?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정말 필요한 정보들을 우리가 많이 끌어 모아야겠죠. 그러니까 발로 끌어 모아.
싸그리
엄청
맞아, 맞아.
저희가 발로 뛰겠습니다.
정말 청년들뿐만이 아니라, 네, 남녀노소.
어머니 아버지까지 남녀노소. 그럼 우리 한번 입어보러 가야죠.
오, 가야죠.
그럼 가볼까요? 가볼게요.
아.
저희는 전망대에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청년들 정책 모르기 때문에 사용을 못하고, 또 사용을 못하니까 국가적으로 낭비입니까 이게?
여러분도 궁금하시지 않나요? 저희가 다 알려.
우리와 함께해요.
편리한데도 우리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사용하지 못하는 것들이 너무 많죠. 저희가 친히 그곳까지 가서 써보고 후기 전국 최초입니다, 여러분.
오, 전국 최초예요.
전국 최초. 요!
오, 오, 아주 그냥 다리가.
너무 멋있는데?
오직 위한
시민들을
바로 청주의
시설 사용 설명서!
사용 설명서.